다니에546 l무릎콜링갓 2026년 6월 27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6장 앞에 섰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셔서 제자들에게 보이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두 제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의 몸, 홀연히 변화된 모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예수님께 향품을 발라주기 위해서 준비하여 둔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 또 살로메, 이들이 일찍 무덤으로 가는데 거기에서 먼저 보여주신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예수님께 일곱 귀신을 쫓아냄을 받아 변화된 새로운 삶에 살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아버지, 이들이 마리아가 슬퍼하며 울고 있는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하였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제자들도 알아보지 못할 정도여서 주님께서는 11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주님, 마음이 완악하다는 것과 믿음 없는 것은 같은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완악한 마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성령님에 의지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정말로 믿는 자는 그렇게 완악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또 아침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지날 때 이 마가복음 16장 마지막 장을 염두에 두고 뇌리에 박고 가슴에 심어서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도록 부드러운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성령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